네, 안녕하십니까. 일반인입니다. 오늘의 히오스 일퀘 방송 시작합니다. 오늘의 일퀘는 암살자용으로 한 판 할 거고요. 뭐 일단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시작하죠.
이 세계엔 내가 필요해요.
매칭해도 시간이 걸리니까. 어제는 조금 건강상의 문제로 못했습니다. 게임을. 날 좀 따뜻하다고 좀 좋아하면서 까불거렸더니 날 따뜻하다고 까부는 게 아니었어요. 음, 덕분에 어제는 그냥 얌전히 잤고, 뭐 어쩌겠습니까. 현실이 더 중요하지. 게임은 게임이고. 뭐 그러나 저러나 히오스보다는 하스가 좀 더 걱정인데,
전투 준비를 시작한다.
하스는 골드가 없으면
실력을 보일 준비는 됐나?
걱정 붙들어 매시죠.
다음 팩을 살 수가 없어서.
태움이 정말 그리워요.
전투 시작까지 십 초 남았다.
뭔
오, 사, 삼, 이, 일.
뭘까요?
작전을 시작한다.
hi를 bye로 받았어. 인사를. 난 저 센스가 무슨 센스인지 모르겠는데.
분명히 후회할 텐데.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
캘 너무 앞서간다. 오, 야. 은신이 저렇게 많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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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니, 은신이 이제 잘 보이니까.
어느 쪽이죠?
되게 안 좋아하게 생겼네 이제. 안 그래도 은신 잘 보인다고 말 많던데.
어느 쪽이죠?
얍. 빠져 빠져 빠져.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친구요.
아, 나도 샘 좀 먹어야겠다. 근데 상대가 생각보다 나 못하지 않는데 지금? 잘하는 것 같은데?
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
한조.
아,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한조 괜찮은 거 아니야?
뭘까요?
이거?
특성을 선택.
히오스에서 좋아 보이는데? 삼중구. 어,
시공의 폭풍에서 치를 전투에 대비해 트리글라브 수호자를 재설계했다.
은신 있어. 어슬렁거리는 거 보여 좀씩.
야전 시험을 준비해라.
어느 쪽이죠? 상대할 가치도 없어. 아, 오늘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내가 원거리 캐라 정말 다행이다.
트리글라브 단말기 가동. 단말기를 조작해 로봇을 조종하도록.
못 봤어. 못 봤어, 못 봤어. 제라툴은 여전히 위협적이긴 하네. 딜이 적으니까. 아, 이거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친구.
불리한 거 아니야? 우리 그 누구도 들어가지 않네?
상대할 가치도 없어.
큰일이다. 우리 들어갈 사람이 없어.
괜찮은 거예요?
내부로.
야전 시험이 시작됐다. 적 수호자를 공격해 그것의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라.
난 너무 멋져. 내가 나한테 반하겠어.
특성을 선택하도록.
누군가 내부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 누구도 내부로 들어가지 않아.
선생님이 정말 그리워요.
보스로 내려간다. 야와! 많이 센데? 왜 우리가 타는 건 약하고 쟤네가 타는 건 세냐?
후회해요.
수호자의 힘이 저 정도라는 것인가.
늘 느끼는 건데
인상적이군.
쟤네 편이 탈 땐 되게 세고 우리 편이 탈 땐 되게 약해. 언제나 드는 생각이지만.
안 될 거 없죠?
저기 자네들은 얕잡아봤군.
내 주위는 항상 준비돼 있어요. 아, 왜 이런 수고를 해야 하는지 모르겠어. 마셔!
왜? 뭘 봤는데? 뭐 에임 실화 뭐 이런 거 할 거면
힘낼 가치도 없어.
그런 걸로 싸우지 않는 게 좋을 텐데.
어느 쪽이죠? 마셔!
방생했다 이거지 지금. 아, 나 저런 걸로 시비 걸지 않았으면 좋겠는데. 저런 거 되게 감정상해요.
어느 쪽이죠? 분명히 후회할
저런 건 그냥 컴, 컨트롤 후지다고 말하는 거랑 다를 게 없어서 되게 반정상, 반, 반, 빈정상한다고 저런 거.
제대로 실력을 보여주니. 사면킬. 네 놈은 여기까지야.
가끔은 칼대음이 정말 그리워요.
학살이 시작됐다.
무덤이나 파묻히게.
레벨이 앞서는 거 같지가 않다 별로? 이상한데?
새 단말기가 곧 준비될 것이다.
삼 킬이나 했는데 왜 레벨이 안, 앞, 안 앞서지? 이쯤 하면 앞서도 되잖아. 어우, 저거 뭐 어떻게 피하라고 나보고. 뭐야 저게. 나 정크랫 보험 볼수록 못 피하겠네.
단말기에 전원을 넣어. 단말기를 차지하면 수호자를 조종할 수 있다.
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
아, 올라가야지. 하, 힘들다 힘들어. 이번엔 먹읍시다.
그렇게 하죠. 상대할 가치도 없어.
대단한데?
이제 좀 재미있어지는데?
덩치 바보잖아. 아무것도 안 하잖아.
전 후퇴해야겠습니다.
가볼까요?
추시 탑시다.
수호자는 무기를 탑재하고 있다.
타세요.
그 무기가 우리의 미래를 담보하지.
아, 이 기관총 이동이 생각보다 느려.
전략
기관총 이동이 생각보다 느려. 어?
수호자가 대단해.
무엇?
흥미롭군.
벌써?
무작위. 그래, 아주 훌륭해.
벌써? 왜 이렇게,
안 될 거 없죠?
왜 이렇게 빨리 터져?
요새 하나를 제거해.
로보트?
값진 승리지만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이상한데? 일부러 터뜨렸나?
이 용병들을 친구로 만들어야겠어.
아, 컨트롤 하느라고 시간을 못 봤더니, 타이머를 못 봤더니.
이리 가도 괜찮은 거예요.
생구 보이고요. 피했다. 와우. 어우. 야, 저게 피, 저걸 밀쳐내네.
아니,
야, 아무튼 탱커 힘들어 보인다.
무덤이나 파묻히게.
공포적인 공격이었다. 특성을 선택하도록.
맞아.
보스로 내려가자. 공전보주 드디어 사택.
내 주문은 항상 준비돼 있어요. 상대할 가치가 없어.
승리에 한 걸음 가까워졌군.
관리 좀 해야지. 봇도 경험치 좀 수급하고.
그렇게 하죠.
어, 정크랫 많이 까다롭네 생각보다. 정크랫은 오히려 근접 영웅이 상대하기 쉬운 거 아니야?
단말기를 하나 더 준비하겠다.
맞으면서 다가갈 수 있는 그런 애들이 더 수-, 수월한가?
이게 너의 찬스다. 훌륭해. 우리가 해낼 줄 알았어요. 가끔은 칼대범이 정말 그리워요.
합류합시다. 어그로 너무 많이 끌었어.
때가 됐다. 단말기를 제어해서 수호자를 부르도록.
킬달.
어느 쪽이죠?
킬달이라기보다 마무리인데 원래는 어, 뭐 그러라고 만든 영웅인데 뭐 그렇게 디자인한 영웅인데요 뭐. 겐지는 킬달 못하면 문제지 오히려. 제가 근데 제가 이제 킬달을 못하니까 그게 문제인 거고 저로서는.
이게 쉬운 거였으면 아무나 다 했겠죠.
아, 여기 뭐야, 샘이 없잖아.
아,
효과적인 공격이었다.
재미없잖아, 재미. 왜 또 다 밀리고 있어.
가끔은 칼대용이 정말 그리워요.
불교. 불교래. 아, 어, 아, 아, 야.
그렇게 하죠.
거점 방어 잘하네. 못 들어가겠는데? 들어가서 비빌 영웅이 없어.
음, 좋아요.
어...
분명히 후회할 텐데.
어떻게 비벼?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제라툴도 아프다고.
수호자의 위력을 눈앞에서 보게 되겠군. 각오하도록.
아, 자꾸 똥타령이야. 뭔데?
내 여행은 끝이 없는 것 같군요. 무덤이나 파묻히게.
메렸다고 진짜로? 뭔 소린지 모르겠네.
가끔은 칼대용이 정말 그리워요.
어그로 잘 끈다.
아, 뭐 이런 상황이었는지.
특성을 선택하라.
볼까요?
유동.
상대할 가치도 없어요.
접근 못하게만 해도 뭐 이득이지 뭐.
바람직하지.
아이고, 와, 와, 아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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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요새는 영.
세상에나. 어떻게 잘 하겠지? 야,
수호자가 그렇게 파괴되리라고는 예상하지 못했다.
제가 저래서 용검 안 갑니다. 제가 저래서 용검 안 가요. 용검, 용검 가봤자 못할 것 같아서.
이런 전개 마음에 드는데?
이거 요한나 혼자 못해. 어떻게 할 수 있는 게 없어, 역할이. 와, 아, 아쉽다. 뒤에 없었나?
난 오늘 죽을 운명이 아닌가 봐요. 마셔!
저거 뭐야 저거.
저들이 성체를 파괴해.
아!
죽음을 헛되이 하지 마라.
큰일인데?
핵이 공격받고 있다.
아, 이거 큰일인데? 지겠는데? 지는, 지는 각이야 이거? 와, 오픈이 아니지. 오픈 당하는 거지. 우리가 여는 게 아니라. 누가 보면 우리가 일부러 여는 줄 알겠네.
우리는 제로부터 일어날 것이다. 최고의 플레이어.
이거는 일부러 여는 게 아니라 열림 당하는 거지. 무슨 소리야. 막지도 못하는 거지 뭘. 아, 우리 근접. 아, 씨. 갑갑하다 좀. 아니, 제라툴이 잘 물더라고. 물고 물리고 뭐. 야, 이걸 이렇게 지네. 어이가 없다 내가. 그래도 레벨, 레벨, 레벨을 앞섰던 때가 더 많은 것 같은데 이걸 이렇게 지네. 어이가 없다. 아무튼 오늘 일퀘 잘 깼고요. 뭐 골드 받았으면 됐지 뭐. 게임? 만족이요. 아, 이게 진다. 와, 이걸 진다. 이게, 이게 지네. 저쪽은 되게 좋아하고 있겠지. 이걸 이긴다고. 아, 갑갑하다. 오늘의 히오스 여기까지.